밤에 3번 깬다면 전립선 비상. 3대 질환 암비대증 최신 치료 딱 이것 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성 건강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 바로 전립선을 파헤쳐 볼 거예요. 비대증, 염증, 암 세 가지 대표 질환을 쉽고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전립선이 뭐냐고요? 방광 바로 밑, 직장 앞쪽에 있는 밤톨만 한 기관이에요. 소변이 나오는 길, 요도가 이 전립선 한가운데를 지나가죠. 역할은 정액의 약 20%를 만드는 거예요. 이 전립선액 덕분에 정자가 더 잘 움직이고 오래 살 수 있어요. 이제 대표 질환 세 가지를 볼까요? 첫째, 전립선염. 보통 40대 이전 젊은 층에서 생겨요. 통증이 있고 소변 볼 때 아프거나 자주 마렵죠. 둘째, 전립선 비대증. 50대 이후에 많아요. 전립선이 커져서 요도를 눌러 소변이 가늘고 잘 안 나옵니다. 셋째, 전립선암. 60대 이후에 흔하고 초반엔 증상이 거의 없어요. 그럼 치료는 어떻게 다를까요? 전립선염은 세균이 원인일 땐 항생제를 쓰고 아닐 땐 소염제나 근육이완제, 그리고 좌욕이나 휴식이 도움돼요. 비대증은 초기에 생활습관을 바꾸고 약을 써요. 그래도 안 되면 HoLEP 같은 수술이나 최근엔 수증기로 치료하는 Rezūm 시술도 많이 합니다. 전립선암은 초기엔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를 하고 진행되면 호르몬 치료나 표적 방사선 치료로 관리하죠. 최근엔 치료 트렌드도 많이 달라졌어요. 전립선 비대증은 최소 절개로 시술하고 복합약 듀오다트처럼 한 알로 치료 효율을 높이는 약도 있어요. 전립선암은 정밀 방사선, 양성자 치료처럼 정상 조직은 건드리지 않고 암만 정확히 공격하는 기술이 발전 중이에요. 정리하자면 전립선은 작지만 남성 건강의 중심이에요. 조금만 일찍 관리해도 삶의 질이 확 달라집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몸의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1. 전립선 비대증 BPH. 먼저 전립선 비대증이에요. 이건 전립선이 커져서 소변이 나오는 길을 눌러버리는 병이에요. 그래서 소변이 잘 안 나오고 시원하지 않게 느껴지죠. 주요 증상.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가늘어져요. 소변 볼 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아랫배에 힘을 줘야 시원하게 나와요. 소변을 봐도 남은 것 같고 밤에 여러 번 깨서 화장실을 가는 경우도 많아요. 원인. 나이가 들면서 전립선 세포가 조금씩 늘어나는 게 가장 큰 이유예요. 남성 호르몬의 영향도 있고요. 비만이나 고지방식, 유전적인 영향도 어느 정도 작용합니다.
진단 방법. 병원에서는 설문지로 소변 불편 정도를 점수로 매기는 검사, 직장 수지 검사로 손가락으로 크기와 단단함을 확인해요. 혈액 검사로 PSA 수치를 봐서 암과 구별하기도 하고 요속 검사로 소변이 얼마나 빠르게 나오는지도 측정합니다. 1. 전립선 비대증 BPH 치료 방법. 나이가 들면 전립선이 점점 커지면서 소변기를 눌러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소변 줄기가 약하거나 밤에 자주 깨는 증상이 생기죠. 치료는 약으로 시작해서 필요하면 시술이나 수술로 가요. 약물 치료 첫 번째는 알파 차단제. 전립선과 방광 근육을 이완시켜서 소변이 잘 나오게 해줘요. 효과가 빨라서 많이 쓰여요. 두 번째는 5알파 환원효소 억제제. 남성 호르몬이 전립선을 키우지 못하게 막아서 조금씩 크기를 줄여주는 약이에요. 큰 전립선에는 이게 특히 좋아요. 이 두 가지를 함께 쓰면 효과가 더 커져요. 실제로 MTOPS 연구라는 대규모 연구에서도 증상 완화가 훨씬 좋았어요. 최신 시술과 수술. 요즘은 큰 수술 말고 몸에 부담이 적은 시술이 늘었어요. 예를 들어 HoLEP 수술은 레이저로 전립선 조직을 통째로 깔끔하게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재발이 적고 장기 효과가 아주 좋아요. 또 수증기 치료 Rezūm은 뜨거운 수증기로 비대한 조직만 없애서 성기능을 잘 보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유로리프트는 작은 실로 전립선을 묶어 소변길을 열어주는 방식이에요. 시술 시간 짧고 회복도 빨라서 직장인들이 선호해요. 식이요법과 최신 트렌드. 전립선에 좋은 음식으로는 토마토, 콩, 두부, 녹차가 있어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 특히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죠. 반대로 육류, 지방, 술, 카페인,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는 게 좋아요. 요즘은 수증기 치료이라고 해서 수술 대신 뜨거운 수증기로 전립선 조직을 줄이는 시술이 나왔어요. 성기능을 보존하면서 효과도 좋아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 여러 약을 한 알로 합친 복합제도 나와서 약 먹는 불편함이 많이 줄었어요. 2. 전립선염. 다음은 전립선염이에요. 쉽게 말하면 전립선에 염증이 생긴 상태예요. 젊은 남성에게도 꽤 흔하죠. 주요 증상. 가장 대표적인 건 통증이에요. 고환이나 회음부, 허리, 아랫배 쪽이 묵직하거나 찌릿하게 아파요. 소변 볼 때 아프기도 하고 자주 마렵거나 급할 수도 있어요. 심하면 사정할 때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원인은 두 가지로 나눠요. 세균 때문에 생기는 세균성 전립선염, 그리고 세균이 없는데 생기는 비세균성 전립선염이에요. 비세균성은 스트레스, 과로, 골반 근육의 긴장 또는 소변 속 자극 물질이 전립선을 건드리는 등 여러 가지 요인이 섞여서 생겨요. 진단 방법. 전립선 액이나 소변을 채취해서 염증 세포나 세균이 있는지 검사해요. 의사가 손가락으로 눌러봤을 때 아프면 염증이 있다는 뜻이에요. 초음파로 전립선 크기나 염증 부위를 확인하기도 하죠. 2. 전립선염 치료 방법. 다음은 전립선염이에요. 쉽게 말하면 전립선에 염증이 생긴 상태인데 세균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보통 아랫배가 묵직하거나 사타구니 쪽이 아픈 느낌이 나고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찌릿할 수 있어요. 치료는 원인에 따라 달라요. 세균이 원인이면 항생제를 꼭 써야 해요. 전립선 깊숙이 약이 스며들어야 해서 4에서 6주 이상 꾸준히 먹는 게 중요해요. 배뇨 불편이 있으면 알파차 단제로 근육을 풀어줘요. 통증이 심할 땐 소염 진통제도 같이 써요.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해 주거든요. 그리고 생활 습관도 정말 중요해요. 따뜻한 물에 좌욕하기, 술과 맵고 짠 음식 피하기, 혈액 순환이 좋아져서 통증이 확실히 줄어요. 식이요법과 최신 트렌드. 술, 커피, 맵고 짠 음식은 염증을 더 악화시키니까 꼭 피해야 해요. 물을 자주 마시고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나 과일을 충분히 먹어요. 요즘은 약만 쓰는 게 아니라 골반 물리치료나 체외 자기장 치료로 근육 긴장을 풀어주는 방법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원인을 세균뿐 아니라 스트레스나 자율신경 문제까지 함께 보고 치료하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어요. 3. 전립선암. 마지막은 전립선암이에요. 전립선에 암세포가 생기는 병으로 대부분 나이가 많은 남성에게서 발견돼요. 주요 증상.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요. 진행되면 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올 수 있고 뼈로 퍼지면 허리나 골반이 아플 수 있어요. 원인. 나이가 많을수록 위험이 커지고 가족 중 전립선 암이 있으면 위험이 더 높아요. 또 고기나 기름진 음식을 자주 먹는 식습관도 영향을 줍니다. 진단 방법. PSA라는 혈액 검사를 제일 먼저 해요. 이건 암을 조기에 찾아내는데 아주 중요하죠. 직장 수지 검사로 혹이 만져지는지도 보고 필요하면 조직 검사로 전립선 일부를 떼어 현미경으로 확인해요. MRI나 CT로는 암의 위치와 퍼진 정도를 확인합니다.
3. 전립선암 치료 방법. 이제 마지막 전립선암이에요. 요즘은 정기검진으로 일찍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서 초기에 잡으면 완치가 가능해요. 초기 치료. 암이 전립선 안에만 있으면 근치적 전립선 절제술로 전립선 전체를 제거해요. 요즘은 로봇 수술로 신경을 보존하면서 정교하게 하죠. 또 방사선으로 치료할 수도 있어요. 예전엔 주변 장기도 같이 손상됐지만 지금은 IMRT 같은 정밀 기술로 암에만 딱 맞춰 쏘기 때문에 부작용이 훨씬 적어요. 최근엔 양성자 중입자 치료도 발전했어요. 이건 암 부위에서만 에너지를 방출해서 정상 조직은 거의 손상되지 않아요. 그래서 젊은 환자들에게 점점 확대되고 있죠. 진행성 전립선암 치료 방법. 암이 퍼지거나 재발한 경우엔 남성 호르몬을 차단하는 호르몬 치료 ADT가 기본이에요. 수많은 연구에서 생존율이 실제로 높아졌어요. 그리고 가장 최신 치료는 표적 방사선 치료 PSMA예요. 암세포만 찾아가 방사능을 전달하는 기술이에요. 이건 루테튬-177이라는 물질을 써서 다른 곳으로 퍼진 암까지 공격해요. 최신 임상 연구에서 생존 기간을 확실히 늘렸어요. 호르몬 치료가 듣지 않는 경우엔 항암 화학요법으로 바꿔요. 탁솔 계열 약물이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죠. 식이요법과 최신 트렌드. 예방에는 토마토, 채소, 콩 같은 항산화 물질이 많은 음식이 도움이 돼요. 반대로 고기나 기름진 음식은 줄이는 게 좋아요. 요즘은 입자 방사선 치료라고 해서 중입자나 양성자 빔으로 암세포만 정밀하게 파괴하고 주변 조직 손상은 거의 없게 만드는 첨단 기술이 쓰이고 있어요. 또 표적 방사선 치료는 암세포만 찾아가 치료하는 똑똑한 기술이에요. 기존 치료가 듣지 않는 환자들에게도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죠. 5. 전립선 건강 예방 및 관리 팁. 첫째, 규칙적인 생활이에요. 충분히 쉬고 스트레스를 잘 다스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호르몬 균형이 깨지고 전립선도 예민해지거든요. 둘째, 좌욕이에요. 따뜻한 물에 좌욕이나 반신욕을 자주 하면 전립선 주변 근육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하루 중 10분만 투자해도 큰 도움이 돼요. 셋째, 식습관 관리입니다. 좋은 음식으로는 토마토, 콩, 채소, 과일, 그리고 녹차가 있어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전립선 세포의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죠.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기름지고 칼로리 높은 음식, 매운 음식, 카페인 음료는 전립선에 부담을 줍니다.
넷째, 운동과 체중 조절이에요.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오래 앉아있는 습관은 꼭 피하세요. 특히 복부 비만은 전립선 비대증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최근 연구에서도 허리둘레가 굵을수록 전립선 질환 위험이 커진다는 결과가 보고됐어요. 마지막 다섯째, 배뇨 습관입니다. 소변을 너무 오래 참지 마세요. 그게 반복되면 방광뿐 아니라 전립선에도 큰 부담이 됩니다. 매일 실천해야 할 습관. 첫 번째, 소변은 절대 참지 마세요. 소변을 오래 참으면 전립선이 눌리고 염증이 생기기 쉬워요. 화장실이 가고 싶으면 바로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자기 전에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밤에 자꾸 깨서 화장실 가면 전립선과 방광이 모두 피곤해집니다. 하루에 한 번은 따뜻한 물로 좌욕을 10에서 15분 정도 해주세요. 전립선 주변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긴장된 근육이 풀립니다. 특히 하루 종일 앉아 있었던 날엔 꼭 해보세요. 활동과 자세 관리. 몸을 자주 움직이는 것도 중요해요. 가벼운 운동이라도 매일 해주면 전립선 건강이 훨씬 좋아집니다. 체중이 늘면 전립선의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규칙적인 운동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오래 앉아 있지 마세요. 1시간에 한 번은 꼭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혈액이 막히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특히 자전거를 오래 타는 건 주의. 안장 압력이 전립선을 직접 누르기 때문에 장시간 탈 땐 중간중간 쉬어야 합니다. 전립선의 적, 꼭 피해야 할 금기 사항. 이제 반대로 전립선의 해로운 습관들도 알아볼게요. 1. 과도한 음주 금지. 술은 전립선의 최대 적이에요. 술을 마시면 혈액이 전립선 쪽으로 몰리면서 염증이 심해지고 이미 있던 통증이 훨씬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전립선염 환자에게는 술 끊기가 첫 번째 처방이에요. 2. 자극적인 음식과 카페인 피하기. 커피, 매운 음식, 인스턴트 식품 이런 건 전립선에 좋지 않아요. 카페인과 매운 성분이 방광을 자극해서 소변이 자주 마렵고 참기 힘든 증상, 빈뇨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3. 과로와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도 무시할 수 없어요. 긴장을 오래 하면 전립선 주변 근육이 굳어지고 혈류가 막혀서 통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특히 만성 전립선염 환자 중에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이 주요 원인인 경우도 많아요. 충분히 자고 스스로를 쉬게 하는 시간을 꼭 가지세요. 이게 단순한 말 같지만 치료의 절반입니다.
전립선 질환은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경우가 많지만 요즘은 조기 발견과 최신 치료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소변이 불편하거나 밤에 자주 깨는 증상이 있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꼭 병원에서 확인해 보세요. 꾸준한 운동, 체중 관리, 채식 위주의 식단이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전립선 질환은 부끄럽거나 남 얘기가 아니에요. 조기에 알고 관리하면 평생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강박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